안녕하세요, 요고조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제가 디스크가 터졌습니다. 디스크 터진 거를 뭐 의학적 용어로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어, 사실 이 부분을 유튜브를 통해서 알릴지 말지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았어요. 뭐 이제 구독자분도 계시지만 제가 평소에 캠핑 또는 골프, 낚시 등을 좀 주로 재밌게 하는 모습들을 찍어서 노하우를 전파하거나 알리거나 브이로그 형태로 찍었었는데, 그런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디스크라는 질병이 제 유튜브에 좋은 영향도 아닐 것 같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제 유튜브 채널에 저희 부모님도 그리고 저희 형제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이런 질병을 굳이 알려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지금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서 추간판 탈출이 된 거를 안지 이제 한 달하고도 일주일이 좀 지난 상태인데, 추간판 탈출이라는 거의 치료 방법이 보존적 치료, 이제 비수술 치료와 수술 치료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가급적 저는 수술 치료를 하지 않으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수술 치료를 하지 않는 이유는 제 근본적인 평상시의 자세, 그리고 제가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회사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워낙 길기 때문에 길고 그 자세가 좋지 않았던 부분이 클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또 평상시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를 감거나 씻을 때 쪼그려 앉거나 세면대에 가서 허리를 숙이는 모습, 그리고 뭔가를 주울 때 앉았을 때 쪼그려 앉은 그런 평상시의 자세들, 나쁜 습관들 자체를 고치지 않으면 수술을 해서도 몸이 호전이 됐을 때 아, 이제 몸이 괜찮구나 라고 하면서 또 그 나쁜 습관들을 그대로 답습해서 또 허리에 무리가 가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많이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만한 서울대 재활의학과의 정 교수님 같은 경우에서는 수술을 권하시는 분보다는 몸의 신전 동작을 자주 만들어서 허리가 찢어졌던 부위를 아물게 하는 습관적인, 그리고 평상시에 자세를 똑바로 유지해서 디스크의 주 요인이었던, 원인이었던 거죠. 결과가 아니라, 결과를 고치는 게 아니라 원인을 찾아서 그걸 근본적으로 해소를 하지 않으면 디스크는 다시 터질 수 있고 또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그 습관을 잡는 거를 하고 싶어서 저는 보존적 치료, 비수술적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비수술적 치료로 받았던 내역은 처음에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서 디스크 탈출이 됐다라는 거를, 추간판 탈출이 됐다라는 걸 확인하고, 그 당시 통증이 매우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약물적 치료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한 대 맞았었고, 그리고 회사는 다녀야 되니까 주말마다 입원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허리에 진통제나 소염제 같은 약들을 좀 받아서, 또 아니면은 이런 혈관을 통해서 주사를 좀 맞았었고, 어, 그리고 뭐 작게는 회사에서는 앉아서 하는 근무 형태를 좀 바꿔서 책상을 위에 올려서 일으켜서 할 수 있는 도구를 좀 설치해서 가급적 서서 업무를 보고 있는 상태고, 의자도 기존에 좀 안 좋은 의자였다 보니까 개인적인 사비를 들여가지고 의자를 좀 그 씨디지 걸로 바꿔서 허리가 안정적으로 엉덩이 끝에 붙여가지고 업무를 볼 수 있도록 한 부분, 그 뭐 작게는 또 뭐 이런 운전할 때 이런 수건을 허리에 대서 허리에 굴곡이 생겨서 자세를 똑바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지금 한 달이 지났는데도 사실 저는 평상시에 낮에는 추간판이 꽤 탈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걷는 데는 특별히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 물론 뭐 골프를 다시 허리를 비튼다든지 뛴다든지 숙인다든지 할 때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서 그건 할 수가 없고, 일상적으로 걷고 무릎을 굽혀서 뭐 바닥을 좀 집, 바닥에 있는 물건을 짚는다든지 이런 정도는 할 수 있어서 일상생활에 특별한 무리는 없는데, 이상하게 잘 때 전 야간통이 좀 심한 편입니다. 허리에 굴곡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쿠션을 하나 사서 이제 대놓고 자고 있는데, 요추 사 번, 오 번의 디스크 탈출인데 그쪽이 닿았을 때 매우 통증이 좀 심한 편이고, 또 기본적으로 야간이 되면 활동을 이제 끝내서 근육이 아무래도 쉬어야 되는데 이제 쉴 때 이제 근육 같은 경우가 쓰지 않다 보니까 좀 팽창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기존에 이제 방사통이 제가 좀 심하게 왔는데, 방사통으로 인해서 다리 저림이 되게 심합니다. 그래서 야간이 되면 제가 잘 수 없을 정도로 방사통이 심하게 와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제가 한 일주일간 또 더 심하게 와가지고 사실 호전이 좀 돼야 되는데 더 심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한 일, 이 주간 거의 하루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자면 그 이후로는 통증 때문에 누워있지 못해서 보통 일어서서 움직이거나 아니면 다른 자세를 취하려고 노력해보지만 저 누워있는 거, 엎드려 있는 거, 옆으로 있는 거 뭐 다 뭐 저한테는 너무 통증이 심해서 견디기 힘든 상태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아, 내가 비수술적 치료로, 보존적 치료로 디스크를 좀 오래 걸리더라도 근본적인 원인부터 해결할 수 있도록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좀 생각이 변하고 있어. 아, 이거 내가 이렇게까지 아픈데 잠을 못 자는데 삶의 질을 떨어뜨리면서까지, 그리고 또 하고 싶은 운동들까지, 캠핑까지, 레저까지 못하면서 어, 이렇게 살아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 저녁에 실제로 눈물을 흘리진 않았지만 속으로는 진짜 엄청 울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아프고, 뭐 주변에 와이프가 많이 돌봐주고 저희 아이들도 아빠한테 무리한 부탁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해주면서 많이 도와주고 있지만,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 통증을 뭐 어느 정도는 이해하겠지만 사실 이제 이건 진짜 혼자와의 싸움이거든요. 디스크는. 우리나라에 이제 디스크를 경험한 사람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을 테고, 정말 저처럼 탈출까지 온 사람들은 뭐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이게 뭐 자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아프다는 걸 뭐 계속 얘기해서 땡깡 부릴 것도 아니고 저의 판단이 필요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계속 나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가족들과 뭐 보낼 수 있는 시간들, 지금 요즘 이제 가을이라서 캠핑의 계절이 왔고 또 골프의 계절이 왔는데 이런 약속들도 다 없이 퇴근하면 가서 운동하고 걷고, 그리고 또 자다가 뒤척이다가 깨서 새벽에 일어나서 일찍 출근하고, 뭐 이게 지금 반복적으로 패턴이 되고 있거든요. 뭐 밖으로 야외로 나가고 뭐 이런 거 전혀 없는 상황이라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하, 우선 이제 저녁에 아플 때는 하, 진짜 수술을 그냥 해야 되는 게 맞나? 서울에 그냥, 어, 좀 잘한다는 병원에, 대학병원으로 가서 우선 진단을 받고 수술하는 쪽으로 해볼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도 아니야, 아, 수술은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게 아니야 라고 또 생각을 다 잡고 낮이 되면 활동을 할 만하거든요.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오늘 지금 이 제가 브이로그를 형태로 남기는 이유는 저도 사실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어요. 보존적 치료를 통해서 디스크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건지, 아니면 수술을 해서 탈출한 디스크를 제거한 후에 계속 보존적 치료를, 보존적 치료는 아니죠. 그때는 이제 디스크에 무리가 안 가는 행동들로 주의를 해서 생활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변하고 있어서 저도 확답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우선, 어, 이런 안 좋은 상태, 그리고 제가 디스크 수술을 하기, 만약에 하더라도 하기 전까지 제가 보존적 치료를 하는 상태에 대해서는 여러 허리가 좋지 않은 분들과 좀 내용을 공유하고 저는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실제로 제가 좀 많이 찾아봤지만 유튜브 형태로 이거를 어, 실제 하루하루는 아니더라도 어떻게 진행이 됐고 진통이 더 심해졌는지 아니면 뭐 좀 나아졌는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어, 유튜브는 없다 보니까 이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고, 어, 이런 거를 통해서 좀 허리 디스크 질환이 있는 분들과 같이 공-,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아침에 촬영을 했고요. 어, 출근길이에요. 지금 여섯 시 이제 오십칠 분인데 허리가 허리가 많이 아파서 오늘 잠을 많이 못 자는 상태다 보니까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났고, 어, 일찍 일어나서 그냥 어차피 누워있지 못할 거면 회사 가서 업무를 보자라는 생각으로 나왔습니다. 어, 출근해서 또 업무 보고 제가 뭐 요즘에 받고 있는 치료들, 뭐 한의원 치료, 침치료라든지 아니면 도수치료 등에 대해서 상황 상황별로 좀 설명을 이따금씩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